전기 면도기 뭐가 다를까요? 비싼 건 뭐가 다르고 싼 건 또 왜 싸게 나온지 궁금하시죠? 매일 쓸 때 더 손이 많이 가는 전기 면도기가 어떤 건지 디자인부터 성능까지 싹 다 정리했습니다. 지금 사도 괜찮을지 고민 중이었다면 이 영상이 진짜 도움 될 거예요. 영상 마지막에 추천 제품도 있으니까 꼭 놓치지 마세요. 브라운 면도기는 비싸도 이유가 있다. 이 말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시리즈 9으로 갈수록 헤드수도 많아지고 전체적인 스펙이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그중 끝판왕급인 브라운 시리즈 9 프로 플러스를 리뷰해볼게요. 가격은 30만원대입니다. 생긴 것부터 고급스러운 크롬 컬러가 미쳤네요. 곡선 디자인이라 손에 쥐었을 때 딱 맞고 묵직한 안정감을 느낄 수 있어요. 디스플레이 창도 있어서 배터리가 얼마나 남았는지 면도날 교체 시기나 세척 시기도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 왕복식 면도기 대표적 브랜드가 바로 브라운과 파나소닉인데요. 왕복식은 수염이 난 방향의 역방향으로 들어올리듯 면도하기 때문에 날 면도기와 방식이 비슷합니다. 그래서 더 적응하기가 쉬운데요. 면도날 구성을 살펴보면요. 울트라씬 옵티포일은 이름에 걸맞게 엄청 얇습니다. 장점은 피부에 부드럽게 밀착되어서 깔끔하게 절삭을 해준다는 점인데요. 프로블레이드의 경우 눕혀진 수염도 들어올려서 톡하고 잘라줍니다. 덕분에 까다로운 수염까지 싹 다 밀어주고요. 그리고 오직 왕복식에서만 찾아볼 수 있는 거죠. 빗처럼 생긴 칼날인 트리머입니다. 여러 방향으로 누워있는 수염을 일으켜 세워서 잘라주는 기능을 하는데요. 다양한 수염을 정렬하기 좋습니다. 특히 서지컬 스틸 프로 트리머의 경우 구렛나루나 긴 수염 관리에 편하고요. 티타늄 코팅으로 되어 있어서 내구성도 빵빵합니다. 그래서 이 면도기로 한번 밀면 두세 번 문지를 필요가 없다는 극찬이 많은 것 같아요. 특히 턱 밑이나 목 아래 등 굴곡진 곳이 좀 까다로운 부분이라고 많이들 말하는데요. 헤드가 열 방향으로 움직여서 얼굴 곡선을 따라 쫙 밀착됩니다. 즉 쓸었는데 안 남고 싹 깔끔해지는 느낌이 난다는 거죠. 중간에 있는 스킨 가드가 피부 끼임도 방지해서 상처 없이 안전하게 면도할 수 있고요. 전체적으로 방수가 되니까 건식과 습식으로 모두 사용이 가능합니다. 샤워 중에도 쓱쓱 밀고 물로 세척하면 끝나는 거죠. 1시간 충전하면 60분 사용이 가능한데요. 5분 급속 충전도 지원합니다. 만약 아침에 늦잠을 잤는데 재수없게 면도기도 방전되었다? 이때 요긴하게 쓸 수 있는 거죠. 비싸게 투자하는 이유는 편하게 쓰고 싶기 때문 아닐까요? 귀찮아서 세척 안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안 쓰게 되는데요. 스마트 케어 스테이션이 있기 때문에 거치대에 꽂고 버튼만 누르면 끝납니다. 면도기 안쪽까지 자동으로 세척해주니까 말리고 충전하고 한 번에 다 알아서 해줘서 세상 편할 거예요. 필립스의 SkinIQ 기능은 사용자의 제모 밀도와 면도 방법을 감지하는 기술을 뜻하는데요. 즉 사용자 맞춤 기능이 탑재된 면도기입니다. 그 시리즈 중에서도 끝판왕급인 SkinIQ 9000 시리즈를 리뷰해볼게요. 우선 가격은 20만원대입니다. 크롬 실버 컬러의 반짝반짝한 광택이 싸구려 느낌은 전혀 없고요. 고급스러운 느낌만 나요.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어서 손에 물기가 있어도 착 하고 감깁니다. OLED 디스플레이가 배터리 남은 시간이나 알림까지 다 보여주고요. 기계를 잘 못 다루는 분도 그냥 보면 다 알게 해주는 디스플레이인 것 같아요. 이거는 오직 SkinIQ 시리즈의 특징 중 하나인데요. 바로 오각형 헤드 디자인입니다. 코 밑이나 턱 아래처럼 닿기 어려운 부분도 더 깊이 밀착해서 면도해주고요. 또 다른 특징이 헤드가 360도로 움직인다는 건데요. 덕분에 굴곡진 곳의 수염도 쓱쓱 잘 밀립니다. micro shaving이라서 어떤 방향의 수염도 놓치지 않고 모아서 끝내버리고요. 면도날의 경우 우주 항공선에서 쓰이는 소재를 사용하였는데요. 72개의 정밀한 스틸 블레이드와 최대 15만 번의 커팅으로 절삭력이 독보적입니다. 파워 컨트롤 센서도 탑재되었어요. 덕분에 수염 밀도에 따라서 자동으로 커팅 스피드가 조절이 됩니다. 특수 코팅된 면도기 헤드가 피부 마찰을 최소화해주니까 편안하고 부드럽게 면도할 수 있고요. 이 면도기의 하이라이트라고도 할 수 있을 거예요. 입력 컨트롤 센서가 탑재되었는데요. 면도할 때 자기도 모르게 너무 세게 누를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피부도 빨개지고 따갑고 완전 개고생이죠. 근데 압력을 실시간으로 감지해주는 센서가 있어서 너무 강하면 빨간불로 경고해주고요. 너무 약하면 파란불로 알려줍니다. 실시간으로 피드백해주니까 뭔가 면도기에 코치받는 느낌도 들죠. 100% 방수가 되어서 샤워하면서 면도하고 흐르는 물에 씻으면 세척이 끝납니다. 여기도 브라운처럼 알아서 관리해주는 클렌징 포트이 있어요. 세척부터 건조까지 알아서 깨끗하게 관리해주니까 매일 새 것처럼 쓸 수 있어요. 어플 연동이 가능해서 면도 습관을 분석할 수 있습니다. 우선 디자인부터 다른 게 보이시죠? 브라운의 경우 일자형의 열방향 왕복식 면도기입니다. 필립스는 오각형 헤드에 360도 회전이 가능한 면도기고요. 둘 다 디스플레이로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브라운은 깔끔하게 정보만 딱 보여주고요. 필립스는 OLED의 배터리 퍼센트까지 숫자로 표시됩니다. 필립스가 뭔가 더 스마트 기기 같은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면도날도 다른 점이 보이는데요. 브라운의 경우 오중날로 프로 블레이드가 눕혀진 수염까지 들어 올려서 면도해주고요. 필립스는 듀얼 블레이드로 수염을 들어 올려서 정밀하게 커팅하도록 도와줍니다. 한마디로 브라운은 빠르고 넓게 면도할 수 있고요. 필립스는 정밀하고 부드럽게 면도할 수 있습니다. 둘 다 입력 센서가 탑재되었어요. 필립스는 라이트로 친절하게 알려주기까지 합니다. 둘 다 방수가 가능하기 때문에 건식이나 습식 모두 사용할 수 있고요. 각각 케어 스테이션이 있어서 세척부터 건조까지 자동으로 한 방에 해결이 됩니다. 배터리도 보면 동일하게 60분 완충이 되고요. 60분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둘 다 5분 충전하고 사용할 수 있는 급속 충전을 지원하고요. 두 줄 요약하면요. 굵은 수염이 많고 빠르게 면도하고 싶다? 그러면 브라운으로 가야 하고요. 피부가 예민하고 입력 컨트롤이 필요하다? 스마트한 기능이 많은 필립스가 딱입니다. 그럼 이제 가성비 좋은 전기 면도기도 리뷰해볼게요. 이름 그대로 손바닥에 쏙 들어오는 컴팩트한 사이즈의 면도기인데요. 가격은 10만원대예요. 컬러는 블랙과 바이올렛의 두 옵션이 있어요. 복잡한 기능이 없고요. 딱 켜고 쓰기만 하면 끝납니다. 엄청 심플하고 직관적이죠? 그만큼 누구나 편하게 쓸 수 있는데요. 면도날의 경우 일본도를 만드는 방식에서 영감을 얻었다고 해요. 스테인리스로 된 3중 면도날은 그만큼 예리합니다. 중앙에 있는 강력한 날은 길게 자란 수염을 깎아주고요. 양쪽에 있는 왕복날은 피부 가까이에 붙은 잔털이나 눕혀진 수염까지 싹 다 밀어줍니다. 덕분에 한 번에 깔끔하게 잘 면도가 돼요. 수염 농도를 감지하는 센서도 탑재되었는데요.
수염에 따라서 알아서 전력을 제어해주는 기능입니다. 불필요한 자극 없이 부드럽고 빠르게 면도할 수 있어요. 좌우로 움직이는 왕복식 헤드에 곡면으로 설계되어 있는데요. 얼굴 굴곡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밀착이 됩니다. 생활 방수가 가능하기 때문에 건식이나 습식이 다 가능하고요. 귀찮게 솔 꺼내서 세척할 필요가 없고요. 면도 후에 흐르는 물에 헹구기만 하면 끝납니다. 1시간 충전하면 최대 45분 사용이 가능하고요. C타입 충전을 지원하기 때문에 폰 충전기랑 호환이 되어서 따로 충전기가 필요 없습니다. 아마 3일에서 5일은 넉넉하게 쓸 수 있을 거예요. 작고 가벼워서 손목에 부담도 없고요. 여행이나 출장이 많다면 진짜 편하게 쓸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리뷰할 전기 면도기는 블라우풍트 스마트 센서 면도기입니다. 가격은 부담 없는 5만원대예요. 네이비 컬러의 세련된 디자인이고요. 가볍고 크기도 적당해서 쓰기에 부담이 없습니다. 무광 재질로 되어 있어서 지문도 잘 안 묻고요. 미끄러움도 덜해서 물기가 있어도 사용이 편합니다. 이름 그대로 스마트 센서가 탑재되었는데요. 버튼을 따로 누를 필요가 없어요. 얼굴에 닿으면 자동으로 작동이 되고요. 멀어지면 자동으로 멈춥니다. 헤드는 일자형의 좌우로 움직이는 왕복식 헤드로 되어 있는데요. 그리고 면도날은 3중 면도날이어서 빠르고 깔끔하게 면도할 수 있습니다. 역시 여기에도 커팅 트리머가 탑재되었어요. 커팅 트리머에 좌우 쿠션 기능도 있어서 안전하고 쉬운 면도를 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면도날은 노르웨이산 프리미엄 스틸로 된 소재인데요. 절삭력도 믿을만하고 수염 뿌리까지 깊숙하게 면도가 가능하다고 해요. 역시 전체 방수가 되는 면도기라서 폼을 이용한 습식부터 바로 밀어버리는 건식까지 한 번에 가능합니다. 흐르는 물에 세척도 가능하고요. 대용량 배터리가 탑재되었는데요. 90분 완충하며 90분 사용이 가능합니다. 만약에 면도 시간을 대략 2분으로 잡는다고 할 때 최대 45일을 사용할 수 있으니까 자주 충전할 필요가 없겠죠? 리뷰한 면도기 중에서 제일 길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역시 C타입 충전인데요. 어디서나 편하게 충전할 수 있고요. 따로 충전기도 가지고 다닐 필요가 없습니다. 가격이 저렴한 만큼 별도 케어 스테이션은 없습니다. 하지만 헤드도 손쉽게 분리되어서 관리가 까다롭지 않고요. 헤드 커버도 제공되어서 안전하게 보관도 가능합니다. 두 줄 요약하면요. 파나소닉 면도기의 경우 휴대가 편하고 컴팩트한 사이즈라서 출장이나 여행을 많이 가시는 분이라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전기 면도기 입문자라면 가성비 좋고 편하게 쓸 수 있는 블라우풍트 면도기가 잘 맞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끝판왕 전기 면도기를 모두 리뷰해봤는데요. 이 영상 보시면서 이제 뭐 사야 할지 좀 감이 온다 싶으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매일 쓸 수 있는 건 결국 내 스타일에 맞는 제품이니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도 꿀팁 리뷰 가득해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